그날 우리가 너무 조금 먹었어, 거기서.
영상 못 봤어? 혼자 엄청 먹고 있던데.
<laughs> 보고 먹은 게 다야, 오빠. 나 피자 그 얇은 거 두 조각 먹고.
뭐야?
그러니까 나 보고 먹은 게 다라니까.
빠는 해주는 거야?
잘 안 된다.
나 완전 맥주.
예약하거나 그러면은 그 다음 주에 세 시간 달래잖아. 그 맛이 안 나. 그런데 훨씬 맛있어. 많이 사가지고 많이 양쪽도 양가잖아.
계속 떨어졌지만 어설프게 세... 그렇죠.
보고 먹은 게 다라니까.
힘든 라이딩으로 지친 처제에게 추천하는 음식은 바로 새우구이입니다. 보통 새우는 대하와 흰다리 새우, 얼룩새우 세 종류를 많이 먹습니다만 대하는 잡자마자 죽음으로 수족관에 있는 새우들은 흰다리 새우라고 보면 됩니다. 오늘 사용할 새우는 바로 대하이고 준비물은 에어프라이어, 생새우, 버터, 소금, 후추, 종이오일. 음, 뭔가 빠진 것 같은데? 아무튼 끝입니다. 우선 흐르는 물에 새우를 씻어주고 수염과 머리에 뿔을 가위로 제거해줍니다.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동물성 단백질은 체지방 연소와 근육을 키울 때 큰 도움이 됩니다. 새우는 아스타킨 아스, 아우. 새우의 아스타크산틴 성분은 체내 활성 산소제와 항산화 작용에 탁월한 효능을 발휘하여 피부 미용에 도움이 됩니다. 사실 처제에게 새우구이를 추천하는 가장 큰 이유는 새우가 함유하고 있는 타우린 성분이 간의 해독력을 강화시켜 피로회복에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. 어떤가요? 이쯤 되면 거의 만병통치약 아닌가요? 뭐 아님 말고. 이때 마리를 표시하는 단위는 도레미 미입니다. 대헷? 아따 이 녀석 제법 노래 좀 하는구만. 에헴, 죄송합니다.
지랄하고 자빠져.
바닥에 소금을 살짝 깔아주고요. 귀찮으면 안 깔아주셔도 됩니다. 고소한 맛을 원하신다면 새우 위에 버터를 얹어줍니다. 후추와 소금도 뿌려줍니다. 전 귀찮은 걸 매우 매우 싫어하므로 후추 소금이 같이 들어있는 비에트남 후추 소금을 뿌려줍니다. 백팔십 도에서 오 분을 초벌하고 뒤집어서 다시 오 분을 구우면 잘 구워집니다. 요건 과유불급. 그래도 맛있으니까 일단 먹고 죽. 자, 이제 완성되었으니까 처제를 불러봅시다. 혜린이에게 전화했어? 온대? 저녁 먹었대? 벌써? 아니 이 녀석 제법 저녁을 일찍 먹는 놈이로구나. 그냥 저랑 육정이랑 둘이 먹기로 합니다. 음, 많이 먹어.
맛있다.
먹어봐. 먹고 있는데
보통의 돈가스네.
몸에도 얘기해줘 먹고.
그 맛이야. 그냥 마트에서 파는 그.
다들 너무 솔직한 거 아니야? <laughs> 제가 먹어볼게요. 음, 모밀 맛.
무슨 맛이야? 혈당이 뭐가 있어?
초계국수 유명하고.
좀 더 무리하면 두물머리. 사람들이 그 경치에 취해서 정신없이 가다가 그냥 춘천 가는 거야.
저 밖에다 내놓으라고.
밖에다 내놓으라고.
커피 한잔 하자 우선.
빨리 왔어.
내가 볼 때 항속은 비슷하게 나온 것 같은데 갈 때 올 때?
그게 항공 비슷했어요.
근데 왜 체감은 갈 때 훨씬 힘들어?
인정합니다.
저 설탕 잔뜩 붓는 사람 누구야? 어?
당 충전에
뭐 이십 킬로미터 타고 무슨 당충전이야. 쟤 또 왜 저래?
건강한
쟤는. <laughs> 병 있니?
팔천팔백 등이 올해 부각 등수고 어떻게 등수가 이렇게 나올 수 있냐? 그때 기원이가 명확하게 정리해줬지.
응.
나보다 못한 애는 부각을 아예 안 온다.
<laughs> 정확해.
<laughs> 아예 안 온다고.
그래 맞아, 정확해.
지난주에 언니가 계속 나 때문에 천천히 갔잖아. 아, 밟고 싶어 이래가지고 결국에 막판에 그래 둘이 먼저 가라 그랬잖아.
응.
조제랑. 심리도 못 가가지고 둘이 헥헥거리면서.
보고.
토하는 줄 알았어. 그니까 동생을 버리고, 그치?
그러니까.
나 어제 그거 생각하고 잤거든. 꿈에서 언니랑 싸웠어.
하고 잤어.
<laughs>
얘가 수학 문제 어려운 거 있으면 이과니까 가서 막 물어본대. 거든.
빨리 가, 왜 이것도 모르냐 너? 이러면서 맨날 막, 막 가르쳐줬어. 그럼 나 이제 창고 배웠거든. 그래도 이제 이거, 이거 다 배우기만 해봐라. 살이 먹고 이제 다 배워. <laughs> 문 앞에 쓴 다음에 한마디 던지고 가지.
뭐라고 하는
하나도 안 고맙다 미친년.
갔다 그랬잖아. 그래서 아저씨 같다 그랬잖아.
거야? 어. 그래 내가 완전. 끝.